우와. 개넓음.
どうも、ガチャコです。
저희 둘 다 코를 수술을 <laughs> 했는데 둘 다 가짜 코라 가지고. 너 몇 년에 수술했지?
3년 전?
3년 전, 난 한 달 전. 돼지코가 아직 안 되지로.
예. 예, 난 돼지롱. 예.
오늘의 연습 룩을 한번 설명해 주세요.
오늘이요?
네.
Just basic is best.
오케이.
흰 티 and 검은 바지 and 흰 운동화.
오케이.
그게 끝인데.
<laughs> 어디서 사셨어요?
아, これは知らない。
응? 아, 知らない。
これも知らない。これはヒラ。
아, 히라 ですか。
はい、ヒラです。
오케이.
終わりです。
終わりです。
손으로説明してください。
오늘 바지는 아디다스.
아디다스.
Zoom please.
아디다스.
아디다스 바지고 크록스는 제 VLOG에 맨날 등장하는 그 크록스입니다.
예. Zoom. Zoom in. Zoom out. Zoom in. Zoom out. はい。
이 리 티셔츠는 예, 친구가 빌려줬어요.
はい。私のです。は い。
연습복을 따로 챙겨오질 않아서.
私のです。はいはい。
그리고 머리를 집었다.
찝었다.
はい。それもまたポイントになりますね。
大変だ。
<laughs> 何が大変だ。
大変だ。
大変だ。
実は今 우리가 練習時間が2時間ぐらい 2時間ぐらいああ、땀에 좀 쩔어 있는 ちょっと 상태가 悪いですね。
残ってますね。<laughs> 体調が悪い。
<laughs>
いやいや、できますよ。あんたならできる。
너무 힘들어요.
いやいや、できるよ。1時間半くらい残ってるよ。いやいや、顔 zoom in, zoom out, zoom in, zoom out.
이제 다시 연습하자.
はい、練習しましょう。 예! 프로유튜버 지짱인과 영상 찍기 완료! 終わりました。
Maybe? Maybe? 67% 있네요. 오케이.
나 잡아봐라.
오케이. 잡히면 죽는다. 이거다. 야, 근데 뭐 하는데?
몰라?
찰칵.
됐어?
사람 지나가고 해. 이러고 있는 게 너무 웃겨, 둘이. 두 마디 전에 틀어라. 잊지 말고. 시작할게요. 대기해주세요. 다시, 다시, 다시.
거쳐!
진짜 하고 싶었던 말을 할게. 백이진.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을 할게.
확인해볼래?
백이진.
맨 마지막 것만 보면 될 것 같아.
진짜 하고 싶.
잠시만. 화났어, 화났어. 이따가 화났어.
입마 할 때 해야겠다.
진짜 하고 싶었던 말을 할게. 백이진.
괜찮지 않아?